얘는 우리 집에 놀러온 제니예요. 칫솔로 긁으면 좋아해요. 제니야. I'm sorry. 꽃이 예쁘죠? <laughs> 손이 귀여워. 제니는 우리 동네 길냥이인데 3년 넘었어요. <laughs> 고양이 빛. 좋으니? 좋으니. 좋구나. 그래, 그래. 모기 저리 가. 모기 저리 가. 머리 엄청나게 많이 뽑혀요. 다 먹었니? 다 먹어서 이제 도망가려고. 잘 가, 안녕.
바이바이. 오늘의 먹방. 어머니께서 해주신 비빔면. 어머, 콧물이 묻었네. 약간 매워요. 제주도 여행 계획을 짜고 있어요. 다음 주에 엄마랑 제주도에 둘이 여행을 갈 건데 엄마가 렌트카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부릉부릉 운전 초보를 위한 제주도 운전 팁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숙소도 찾고 있는데 여기 어떤가요? 오션뷰에 방도 넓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금, 토, 일 3박에 18만 5천원. 연박해서 12,000원 할인. 왜냐면 지금 당장 일주일 남았는데 좋은 숙소는 다 마감이라 갈 데가 없어요. 엄마가 이런 게스트하우스도 좋다고 했는데 글쎄요. 엄마 아빠랑 저녁 먹으러 가는 길. 이게 바로 동네 패션. 여기가 바로 우리 동네 맛집 양촌리 아구찜입니다. 웨이팅이 항상 엄청나게 많아요. 차도 엄청나게 많고 지금 6시가 안 됐는데 벌써 웨이팅이 있어요.
지금은 밤 10시 반이고 이제 자기 전에 독서를 좀 할 거예요. 저는 오늘 읽을 책은 자본주의, EBS 다큐 프라임에서 만드는 건데 저 요즘 경제 책을 많이 읽는답니다. 사실 평일에는 책을 잘 많이 못 읽어요. 그래서 주말에 좀 많이 읽는데 요거랑 남자친구가 사준 거예요. <laughs> 그러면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자본주의. 인류의 역사 500만 년을 하루 24시간으로 환산했을 때 자본주의가 출현한 시간은 23시 59분 56초. 자본주의의 사전적 의미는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자본이 지배하는 경제체제이다. 아무래도 사랑 이야기 로맨스로 오늘은 바꿔야겠어요. 오늘은 이거 읽을 기분이 아니에요. 이걸 읽으면 고뇌에 빠져서 제가 잠을 잘 못 잘 것 같아서 오늘은 다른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방금 책을 찾다가 제 마음을 대변하는 책을 발견했어요. 오빠가 돌아왔다. 오늘은 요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출. 오빠가 돌아왔다. 그이가 빨리 돌아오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걸 읽다 잠을 자겠습니다. 그럼 안녕!